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칠 쪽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십칠 절부터 한 절씩 어, 교독하겠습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냐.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게으른 자의 밭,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보고 훈계를 받아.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내는 하루가 되시고 또 한 주의 마감도 하나님 은혜로 잘 하셔서 또 주일을 복되게 맞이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세 가지로 정리할 때 하나님의 백성이 갖추어야 할 그런 모습, 어, 하나님의 백성이 갖춰야 할 모습 세 가지로 그렇게 정리해서 묵상해 볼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들이 대부분 우리를 향한 하나하나의 아주 세밀한 권면인데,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때 이런 모습을 갖춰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내용이 잘 조목조목 정리가 되어서 그 세 가지만 추려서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백성이 갖춰야 할 첫 번째 모습은 끝까지 사랑을 품는 모습을 갖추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입니다. 사랑. 어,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이런 노래가 제목이 있는데 유행가 가사 가운데 예, 하나님이 사랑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마태 어, 신명기 육 장에 에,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마음 다해 목숨 다해 뜻 다해 힘 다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또 이웃을 내 자신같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셨고, 예수님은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부탁할 때 서로 사랑하라고, 그것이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을 어디까지 하라고 말씀하셨냐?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용서하고 품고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원수라도 어, 끝까지 싸워서 어, 원수를 다 때리 부수고 분노를 품고 같이 죽자 이렇게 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으로 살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어, 첫 어, 구절은 십칠 절인데 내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라. 그가 엎드러지면 마음에 기쁨이 생기겠지. 그러나 마음에 기뻐하지 마라. 여호와께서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어, 있던 이 사실 때문에 하나님은 안 기뻐한다. 하나님의 진노를 너에게 옮길까 그 두렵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원수가 다 엎어져서 싹 죽어버리면 좋겠지만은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와서 좋았죠. 예. 그리고 재앙에 그 동네 아들들, 맏아들이 다 죽고 홍해바다에서 어, 이집트 군사들이 다 빠져 죽을 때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막, 예, 막 좋아 죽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 어떻게 하셨을까? 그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벨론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리고 사울도 그렇습니다. 사울 왕도 다윗을 얼마나 핍박하고 힘들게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어, 다윗은 사울을 죽일 기회가 너무 많았지만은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았어요. 원수를 다 죽여버릴 수 있지만은 너 죽이면 안 된다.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종이기 때문에 그 왕이 악하게 할지라도 네가 죽지, 죽이지 말고 내한테 맡겨라. 나는 반드시 심판한다. 여러분, 어, 이집트 왕은, 바로 왕은 완고하고 불신자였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재앙을 딱 내리지 모세가 직접 미워서 저 죽여버려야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울 왕을 향한 다윗의 마음, 마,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그렇게 인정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결국은 심판하십니다. 그 완고한 이집트, 또 바벨론, 사울 왕 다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심판하셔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심판을 맡겨야지, 우리는 절대적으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사랑으로 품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십니다. 다윗 왕은 그것을 실천했고 결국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렇게 평가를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약 성경의 사도 바울은 동족이 자기를 죽이려고 덤벼들 때 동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죽이려고 드는 사람들을 향하여 마지막 십자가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자기를 죽이려 드는 돌 던져서 마침내 피투성이가 되게 해서 죽게 만드는 사람들을 위해서 똑같이 예수님 닮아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시면서 웃으며 영광을 바라보고 최후를 맞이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성도의 삶의 자세입니다. 끝까지 내 원수를 품고 사랑으로 대하는 이 모습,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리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가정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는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오히려 끝까지 분노를 삭이고 용서하면서 사랑으로 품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품기를 원하는 모습은 영적 자긍심입니다. 이, 이 여기서 말하는 영적 자긍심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잘나서 뽐내는, 뽕는 것 같이 막 교만을 떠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영적 자긍심이라고 하는 것은 가진 것 없지만은 내 뒤에 백에 하나님이 계시고 지금 눈앞에 쓰라림과 고통이 있지만은 그 고통을 단련시켜서 연단시켜서 하나님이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 가지는 영적인 자신, 자존감 또는 자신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세요. 십구 절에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도 품지 말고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그런 말씀, 비슷한 말씀이 있었고, 여러분 죄인들의 형통, 악인들이 막 돈을 벌고 권력을 누리고 잘 되는 거, 그 비교의식을 느끼게 만들어서 낙심하게 만드는 건 그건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도록, 비교의식 가운데 낙심하여 좌절감 느끼지 않도록 권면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들의 장래가 오늘 이십 절에 보면 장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인의 등불은 지금 좀 빛이 반짝반짝 나고 사람이 부러워할 만큼 높은 곳에 있지만 이 등불은 꺼지고 결국은 넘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신기루 같은 것이에요. 악인들이 잠깐 잘 되는 건 신기루입니다. 좀 있으면 사라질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재판할 때 그 돈 주고 하는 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어, 악인들이 하는 것입니다. 악인 보고 네가 옳다 하는 그런 거 유전무죄 같은 거예요. 돈 있으면 죄도 없고 돈 없으면 없는 죄도 만드는 거, 이런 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꼭 우리가 갖춰야 할 거 이십삼 절에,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것을 신뢰하고 거기서 오는 자긍심, 거기서 오는 어, 정말 힘, 능력을 믿고 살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잘 나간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지푸라기요 그 신기루라고 믿고, 우리의 결국은 하나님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장래를 복되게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신뢰하면서 영적으로는 절대 밀리지 않고 또 오히려 힘을 얻는, 약함이 강함되는 그 믿음의 길을 꼭 잘 걸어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하나님의 백성이 갖춰야 할 세 번째 모습은 정직과 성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쭉 읽어보면 성도가 갖춰야 할 덕목 가운데 정직과 성실은 거의 끊임없이 강조되는 모습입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이 정직이 앞면으로 강조된다면 뒷면에는 반드시 성실이 있고, 성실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반드시 정직하게 살도록 하나님이 요구하셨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재판하는 장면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거고요. 여러분 재판장이 정직하지 않고 공정하지 않으면 억울한 사람 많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건 어 정말 저주받을 짓이요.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국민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한때 이런 일이 많은 줄 알고 정권을 바꿔도 여러분 이런 일이 또 권력을 잡은 사람은 또 일어나는 겁니다. 그것은 국민 앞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오늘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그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콕 집어서 말합니다. 정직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직해야 돼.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은 성경에서 많이 우리가 인용하는 게으른 사람의 행동의 모습, 게으른 사람의 삶의 결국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 집에 가시덤불이 많아지고 포도원이 막 가다 보니까 막 거친 풀에 막 풀이 자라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삼 절에 보면 네가 좀 더 자작하느냐, 그리고 좀 더 졸작하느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느냐. 그 사람 집은, 그 인생은 빈궁이 강도같이, 강도가 못해 여러분 상황 봐주고 뭐 합니까? 확 들어와서 사람 죽이듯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배고프고 꼬르륵거리는 삶의 모습이 집안 꼴이 군사같이 이리라 확 세력같이 달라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게으르면 이런 일이 마침내 무자비한 결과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사실을 온 마음과 생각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이 사실의 위기감을 느끼고 오히려 성실해야지. 게으르면 큰일 나는구나. 부정직하면 이거 나라도 망하게 하고 우리 인생도 끝장나게 만드는구나. 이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 정직하고 성실한 것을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하나님이 요구하셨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사실만큼 여러분 꼭 마음에 새겨서 요셉같이, 그리고 다윗같이, 요한같이, 바울같이 그런 삶을 잘 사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 많이 누리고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